여기를 뛰어내린다고? 못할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잠깐만, 바로 가는 거예요? 아! 어, 어, 달려, 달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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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행 가라고 보냈더니 소리소리 괴성을 지르고 있는 두 브이제이. 지난 주말 이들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그래서 오늘은 어디로 가는 겁니까?
버라이어티에 <laughs> 갈 곳이 너무 많아.
물도 맑고 공기도 좋고 산새도 좋은 캠핑장을 운영하는 박영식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일단 울주군은 많이 광범위해서 볼 것도 많고, 저 언양에 있는 언양시장이라든지 산도 많고 계곡도 많고 자연과 함께하면 자연스럽게 힐링도 될 것이고.
이번엔 울산에서 일박 이일 호박소 계곡물에 발 한번 담그고 목장을 지나 언양시장에서 먹거리 하나를 안고 글램핑을 즐기러 떠나요. 최석훈, 윤영민 두 브이제이의 화려한 외출, 우리도 간다! 카메라 뒤에서 묵묵히 촬영만 하던 브이제이는 이제 그만! 리포터 없이 두 브이제이가 직접 소개하는 대망의 여덟 번째 여행! 이번엔 일박 이일로 울산에서 즐겨봐요. 유후!
산 봐봐. 야, 네.
와, 계곡이다.
야, 어.
날이 더우니까 계곡이 좋네.
물 맑다. 이야.
밀양 팔경 중에 하나인 호박소계곡. 부산에서 울산 가는 길에 잠시 들렀는데요.
아, 계곡 소리 너무 좋다. 진짜 좋아 보인다. 시원하고. 오. 와. <laughs> 어.
재밌겠다 완전. 물 완전 깊다.
들어가 보시죠.
<laughs> 수영복을 안 가져와가지고. <laughs> 어, 벌써 여름이에요.
네. 여기가 호박소네. 우와.
폭포 때문에 움푹 패인 생김새가 마치 절구의 일종인 호박을 닮아서 호박소 계곡으로 불리는 이곳. 벌써부터 피서객들이 몰려들고 있네요. 와, 재밌겠어요.
이 정말 아이들처럼 논다. 아이들처럼 놀아.
시원해요? 아, 네. 차가워 죽겠어요. <laughs> 재밌어요. 어릴 때 기억나고. 네. 그래서 애들이랑 다시 처음으로 이제 다 같이 놀러 와가지고 놀기 진짜 딱 좋은 것 같아요.
놀기 좋다는 말에 바지땅부터 걷어올린 이 남자.
이야, 오, 시원해, 시원해. 오, 시원해.
어, 계곡물에 입수하는 거예요?
우와.
입수하는 거예요? 이대로 끝?
어. 뭔가 되게 큰 것 같은데도 아담한 것 같아.
남들 물놀이 할 때 때 아닌 명상에 빠진 두 남자. 그나저나 이럴 때가 아니잖아요, 지금. 빨리 다음 코스로 출발!
형, 저기가 보자.
와, 강아지 정말 많다. 애들이 뛰어가니까 다 쫓아가. 저 일곱 마리?
어미까지 합하면 일곱 마리.
야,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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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
<laughs> 너무 귀엽다. 와, 저거 봐봐요. 저 트랙터지? 어? 어, 뒤에 뭐 코끼리 열차처럼 뭐 달려있는데? 뒤에 이 차는 뭐예요, 그러면은?
예, 여기는 그 관광객들 어, 오시면 여기 타고 예, 이동하는 트레일러입니다.
앞으로 돌진! 사방으로 뻥 뚫린 트레일러 버스 타고 본격적으로 체험 관광을 시작한 사람들, 두 브이제이도 그 틈에 끼어서 목장 체험 즐겨볼 텐데요.
와, 방목장 안에 들어온 거래요, 여기가.
울산시 울주군 두서면에 자리한 이곳, 방목장 구경을 비롯해서 다양한 낙농 체험이 가능한 체험 관광형 목장입니다.
와, 소바. 정말 넓네.
자기들끼리 뛰어놀고 있죠. 해가 질 때쯤 되면, 저녁 되면 얘들이 자기 집에 다 갑니다. 한 마리도 빠짐없이 다 자기 집에 자기가 알아서 찾아 들어갑니다.
음.
딸하고 왔는데 되게 평화롭네요. 예.
어, 그런데 이 평화를 깨는 매 소리의 정체는? 아이들에게 둘러싸인 목장의 인기 스타 요 녀석! 이 목장에선 염소도 키우나 봐요.
양입니다. 예, 예.
아, 산양이에요?
한 손은 밑에, 자기 손 밑에 이렇게.
드넓은 방목장에서 산양을 직접 만나볼 수 있는 울산 울주군의 체험형 목장. 많고 많은 프로그램 중에서도 특히 유산양 젖짜기 체험이 인기인데요.
자, 이렇게 하면 우유 나오는 거 보이죠? 어, 이렇게 나오면 우유가 따뜻해.
하나, 둘,
오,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혓바닥 대봐, 혓바닥.
오,
맛있어?
이렇게 얘기를 만져주고, 만져주다가, 안녕.
어머? 산양에게 거부당한 석훈 씨, 그렇다고 이대로 물러설 순 없죠.
오,
잘한다.
오, 따뜻해. 어, 냄새가 되게 고소한데요? 손에 바르면 좋다고요?
직접 짠 우유, 피부에 양보하는 최석훈 브이제이, 뽀얀 피부 기대할게요.
어, 부드러워져. 야, 여기가 언양 전통시장이야. 그래도 우리 마지막 목적지가 오늘은 <laughs> 캠핑. 그렇지, 캠핑.
이 텐트라 하는 공간이 그렇게 또 넓지도 않으니 가족들이 이제 한 곳에 이렇게 오밀조밀 모여가지고 작은 공간에서 가족들과 함께 할 수 있어서 좋고, 뭐 자연과 더불어 함께 할 수 있어서 좋고.
와, 뭐 많다. 아, 뭘 사지? 뭘 사야 되지?
쌈은 있어야 되잖아, 기본적으로. 그지?
캠핑 장보기의 기본 쌈 채소부터 쌈장에 찍어 먹을 맵싹한 고추 한 줌 추가요.
예. 예, 쌈장에 찍어 먹을 거예요. 고추.
그리고 불판에 지글지글 구워 먹을 고기도 두툼하게 썰어주면 캠핑 장보기 완성!
두툼하게 썰어주세요. 준비 끝! 고기도 샀고, 쌈재료도 샀고. 우와. 뭐야, 이거는? 대장간? 와, 이게 대장간이에요? 우와, 기계 봐봐.
이 자리에서 항상 하시냐?
사십 년이요?
언양시장에서 사십 년 동안 대장장이로 살아온 박병호 어르신. 일하시는 모습에서 그간의 세월이 모두 느껴집니다.
몸이 되게 좋네. 팔뚝이.
야, 이거요.
아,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우와. <laughs>
아직까지 근육은 있어요.
이야, 이게
너무 안 좋습니까?
뭐라고 써 있는 거죠?
남이 당사 나를 미워하지 마세요.
당신을 사랑합니다.
당신을 사랑합니다.
예.
철학이 있으신 분인 것 같아요. 여기 그
사자성어.
사자성어 사장님.
나는 당신을 사랑하기 때문에 너무 미워하지 말라고.
너무 감사합니다, 어르신. 예, 아, 건강하세요. 이제 갑시다, 형님. 모든 준비가 다 끝났어.
아침부터 분주하게 달려왔던 울산 여행, 이렇게 첫째 날이 저물어가네요.
벌써부터 이렇게. <laughs> 이야. 근데 우리 사연 소개션 분이 여기 계신데.
어, 맞죠.
어. 안녕하세요. 여기 사장님 되십니까?
예, 예.
아, 예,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laughs>
여덟 번째 제보 시청자 박영식님 반갑습니다.
설마 여기? 여기예요? 우와. 우와. <laughs>
남자 둘이가 지내도 괜찮은 거예요?
그러니까, 남자.
그래, 그러게 말입니다. 남자 두 분은 잘 안 받으려 그러는데, 잘 안 받으려 그러는데.
와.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 반짝반짝 빛나는 캠핑장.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지금 뭘 그렇게 굽고 계시는 거예요?
아, 삼겹살이요.
캠핑이라는 자체가 참 특이하네.
아.
계속 먹는다. 이래도 이게 배가 들어갈 리가 있나.
<laughs>
저 이거, 이거 남았잖아.
이게 뭐예요?
어머나, 맛있겠다.
우와.
이거.
이거.
어, 이것저것 많이 먹는 게 캠핑의 묘미 아닐까 싶어요.
먹으러 오셨네.
<laughs> 저희는 그래요.
그럼요. 캠핑은 원래 먹는 재미로 가는 거 아닌가요? 브이제이 여행단도 오늘 고기 먹방 한번 제대로 찍어봅시다.
아, 근데 여기 음식만 준비해갖고 그냥 되니까 편하다, 편하기는. 그죠? 고기 한 두 개 올리고.
다 먹을 거야?
어. 이거 기본이지.
Three, two,
기본이야.
백팔십칠 센티미터를 자랑하는 브이제이계의 장신 최석훈 브이제이. 이 덩치에 이 정도 먹어줘야 일을 하죠, 안 그래요?
먹고 먹고 대화도 없이 열심히 먹기만 하는 두 남자. 참 잘 먹네, 잘 먹어.
갑시다, 형님. 아, 피곤하네. 아, 나 떨려. 내일 그거 하잖아, 우리. 패러글라이딩. 재밌지 않을까? 너무 떨려.
일 박 이 일 울산 여행 프로젝트. 오늘 그 첫 번째 이야기를 만나보셨고요. 다음 주엔 더 스펙타클한 두 번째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특히 패러글라이딩 도전기 꼭 본방사수하세요.